로고 손으로 웃긴 거 하찮아서 개웃겨요.
근데 서트가네님 그림 원래 잘 그리시잖아. 아니 인챈트 인챈트 이거 로고 너무 잘 그리셨어. 아니 맘에 들어. 음, 소봉소모님이 그려주신 거예요. 네. 아 근데 진짜 다들 따뜻하고 너무 좋으시더라 진짜. 어? 너무너무 감사하신 분들이야 정말로. 대센빠이. 제가 사회생활 지린다고요? 저는 사회생활을 할 줄은 모르고 그냥 그냥 좋아하는 사람을 좋다고 말할 말하는 거밖에 없습니다. 진짜. 물론 카론도 좋아요. 카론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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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진짜. 와우, 카론 좋아. 예, 카론 카론 좋아요. 예, 카론 조, 좋아. 아니 뒤늦게 챙기는 게 아니라 카론 좋아. 음, 카론 카론 제 회사 아니라고요. 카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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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른 회사지만.
리딸이나 하죠? 나 못 봤는데 시켜줘.
리딸 하자고요? 아 리딸 한번 할까요, 여러분? 아 리딸 한번 할까? 팬카페 그 클립 올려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. 음, 카론 뭐가 좋냐고요? 아 그냥 좋아. 그냥 좋아. 응. 리 그건 그건 좋아. 카론 그냥 그냥 좋아. 그냥 좋다면 좋아. 아무튼 좋아. 어 사장님이 이뻐.